혜린 안녕. 야, 코로나 때문에 좀 연기했다. 그 모이는 거이. 반가워. 친구 몇 명 모아. 안녕. 인사해야지, 인사, 인사. 인사, 목사님. 안녕. <laughs> 반갑다.
수영 갈 뻔했잖아요, 집에. 저기 가가지고 수영 갈 뻔했어요.
나 봤어?
네. 아, 진짜? 저분 목사님 아닌가? 이러고.
아, 목사님 아닌가? <laughs>
근데 네, 전도하러 왔지.
어떻게 봤어요?
그렇군요. 근데 오늘 마지막일 것 같아. 다음 주 학교 안 간다며.
네. 안 간다네요.
네. 방학 언제야?
방학 20 며칠이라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네, 봉천교회
성경학교도 공부하자.
봉현초등학교입니다. 산 위에 있는데 봉현초.
왜냐면 이제 마지막이잖아. 애들 와가지고 사진 우리 단체 사진도 하나도 못 찍고 이때까지. 반별로 반별 선생님도 보잖아. 근데 사진도 찍고 막 이러려고 했거든. 근데 지금
학교 앞 전도는 전교생하고 이렇게 친구 맺는 풍성한 전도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와봤자 수연이랑 유진이랑 우리 모임 셋인데. 괜찮지 않을까? 이번 주요? 야, 너 일로 와! 야, 너 일로 와! 야.
아직 안 갔네, 외국?
야, 야, 사실대로 얘기를 해봐.
아들아, 안녕. 아들아, 안녕.
가려고 했는데.
너 본 거 같은데 그 전에 급식왕 사인회 왔대. 봤었지? 급식왕 덩어리 아빠 아저씨가. 덩어리 알아? 어? 덩어리 알아? 덩어리 사인회 했잖아, 이 봉천교에서 몇 년 전에. 두순이도 오고. 유튜버. 몇 학년이야 너희들? 4학년. 코로나 끝나면 한번 더 데리고 올게. 덩어리 잘 알아? 어? 어? 알긴 알아. <laughs> 그래, 4학년이야? 아.
제가 그걸 갖고 얘한테. 아, 얘가 걔야? 아, 얘가 걔야.
얘가 걔야. 그리고 나도 강아. 수연이가, 수연이 간다, 수연이 만나러 간다 그래가지고 그냥 모른다고.
아, 이렇게 아이들하고 대화를 하고 상담도 하고 초청날도 알려주고 그렇습니다.
근데 말에 간다고 그랬는데 바본가?
학교에서 시연아, 너가 이분하고 친하다고 했는데?
어, 나 친해.
<laughs>
이분이 나 실내화 신고 나왔다. 어떡하냐?
야, 빨리 얘기해봐.
야, 빨리 빨리.
나 윤슬이한테 너랑 친하다고 얘기했어.
빨리.
윤승이에요.
윤승이한테.
친하지?
어, 친해, 우리 친해. 고마워.
또 마이크 달라고 또 이렇게.
오늘 코로나 심해서 마이쮸를 안 갖고 왔어. 우리 친구, 얘야, 6학년 된 거지?
네.
어. 2년 전에 목사님 만나서 교회 갔던가?
네.
사인회 때? 교회 잘 다니고 있죠? 토요일날. 교회 다녀보니까 어때?
그 옛날에 이 교회 다니기 전에 교회를 하나를 다녔었는데 거기서 왕따를 당했어요.
예, 예, 다녔었는데. 예. 왕따를 당했어. <laughs> 그랬구나. 그래서 안 갔구나. 그렇게 이쁜데 왜 왕따를 당했을까? 똑똑하고. 그제?
버릴 건데 저기서 버리고
어, 지금은 왕따 안 해도 좋죠? 예.
눈으로 욕하시는
꿈이 뭐야?
저요?
어.
안무가요.
안무? 오, 댄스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목사님, 꿈이 안무가라는데?
야, 또 바뀌었어?
아, 저 아니, 이 친구가 맨날 안무 따요.
<laughs>
넥스트 레벨.
그래. 꿈 많은 소녀들이다. 어.
디귿 안 돼.
우리 그거 언제예요?
토요일 날 오는 친구가 이 친구하고 또 누가 와? 교회 오는 친구. 아, 수현이 오는구나.
꿈빛 파티시에
어.
아.
챌린지 하자 그랬다? 얘 차단했어. 차단당했어 나.
안녕.
저 기다려.
그거 뭐죠? 그 체육.